네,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건요, 이렇게 되는데 마인크래프트죠. 제가 동대문을 갔다가 승진항구에 있는 이 마인크래프트 블럭 하나를 호기심에, 호기심에 구매해 봤는데 이게 구천육백 원이더라고요. 이런 조그만 거 하나에. 그리고 이런 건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이 있는데 레, redstone 블럭, 파란색은 다이아, 금색은 금입니다. 마인크래프트 하시면 나올 거고, 이걸 뚜껑을 딱 여시면 그냥 노-, 빨간색 박스가 하나 나오고요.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공식 수입이 됐다고 하고 뭐 그렇네요. 이 중에 하나가 나오거든요. 이 중에 하나, 여기 중에, 여기 중에. 그리고 좀 사기적인 게 얘, 얘가 그 여기 보시면 한 개 중에, 아, 오십사 개 중에 한 개, 그러니까 오십사분의 일 확률로 나온다고 하죠. 여기 여시면 이 안에 있는 겁니다. 전 미리 봐서 여기 안에 없고, 일단 들어가 보면 이런 게 있고, 이런 게 있고, 이런 게 있습니다. 저는 얘가 나왔죠? 표지에 있는 놈. 그냥 저 redstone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이 빨간색이 좋아서 이렇게 산 건데, 이렇게 돼 있고요. 근데 비닐에 넣었고, 설명서, 그리고 뒤에 거는 뭐 이상하게 돼 있고, 일단 돌, 돌은 좀 묵직한 그런 걸? 좀 묵직하네요. 티 같은 거에 보면은 좀 많이 묵직한 편이죠. 됐다. 보시면 이렇게 따, 따르시면 그냥 스티브 얼굴도 한번 프린팅도 한번 좀 보고요. 좀 잔인하더라고요, 이게. 사지절단 모드인가? 아. 네, 이제 곡, 곡괭이가 좀 떼기 힘들게 돼 있어가지고 좀 뗐는데 결국 구성품은 곡괭이, 다이아곡, 팔 하나, 몸통 하나, 그다음 또 팔 하나, 돌 하나, 설명서 하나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 그냥 제목 그냥 스티브네요. 스티브 보시면 일단 얼굴 안 돌아가고요. 얼굴 전혀 안 돌아가고요. 얼굴 좀 돌아가나? 힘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 이건 좀 네, 힘으로 돌아가네. 힘으로. 장애인 됐고요. 조금 네, 너무 힘이 들어서 이렇게 됐고 돼 있고 그 진짜 게임에 나오는 것처럼 그 애, 아니, 게임이 아니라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것처럼 좀 묘사를 했네요. 그렇게 묘사를 했고 둘 다 이게 있는데 어쩌라는 거야? 어, 이게 어떻게 끼우는 거죠 이걸? 팔인데 어디가 끼우는 부분이지? 여기 아닌가? 여기 아닌가요? 지금 하나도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안 되거든요 지금. 이게 안 돼서 지금 못하고 있는 건데. 아, 진짜 품질은 진짜 품질 하나는 진짜 안 좋네요 진짜. 네, 지금 겨우 완성이 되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곡괭이 들고 딱, 딱 산악으로 딱 출발하는데 또 문제가 있죠. 발이 안 끼워집니다. 아유, 왜 문제가 많아 이거는. 근데 그냥 힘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 꾹은 안 들어가고요. 그냥 그냥 이렇게 모형 딱 산을 올라가서 저 위로 다이아가 있다! 다이아가 가지고 튀자! 다이아 가지고 친구랑 놀다가 가자! 이러면서 뛰는 모습 이렇게 딱 묘사도 좀 잘했고 좀 끼우는 게 좀 짜증날 뿐이지 은근 잘한 것 같네요. 이런 거 하나에 구천육백 원이면 엄청 비싼 거죠. 다이아 곡괭이를 들고 이렇게 딱 뛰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다음, 제가 동대문 가서 좀 샀으니까 다음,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프린팅, 당신 얼굴이에요.